내가 보낸 세뱃돈 받았나? 왜 이렇게 놀라? 당연히 피앙세를 위한 세뱃돈을 준비하는 친절을 발휘해야지. 새해에는 모든 일이 순조롭기를 바라. 당연히 세뱃돈이 뭔지 알지? 그냥 봉투잖아. 그런데 봉투가 너무 평범하면 네 피앙세인 나에게 어울리지 않지. 특별히 맞춤 제작한 하트 모양 금화야. 세계 1위의 소노야르 금광에서 생산되는 순도 99.99%의 황금을 이탈리아 최고의 장인이 순수 수작업으로 만든 거야. 세계에서 딱 두 개만 있지. 어때? 사랑이 담긴 내 선물이 마음에 들어? 우리나라에는 섣달 금음날에 우울하다는 말이 없어. 그런데 나의 피앙세가 그걸 신경 쓰니까 맞춰주는 거야. 하나는 어디 있냐고? 맞춰볼래? 몸에 지니고 있는데 보여줄까? 함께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의 마음을 영원히 지킬 수 있도록.